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지도로 보는 양평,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양평에서 아주 인기 지역 중에 한 곳인 양평군 옥천면에 대해서 한번 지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의 옥천면은 제가 전원생활을 시작할 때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전원생활을 할 입지 한 곳 내지 두 곳을 꼭 후보지로 정해두고 집을 구하러 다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양평에서 정착을 하려고 집을 알아볼 때 서종면과 더불어 이곳 옥천면은 저의 1, 2 정착 후보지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 그리고 많은 부동산에서도 추천을 하는 이 옥천면이 어떻게 그렇게 매력적이고 또 좋은 부분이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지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양평은 잠시 다시 말씀을 드리면 11개의 면과 양평읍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서울의 동쪽, 그리고 미사, 하남, 구리, 남양주와 맞닿아 있고 우측으로는 강원도 홍천, 횡성, 그리고 밑으로는 여주와 맞닿아 있는 서울 근교 지역의 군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드릴 옥천면은 양평 내에서 왼쪽으로는 양서면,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양평읍 사이에 있으면서 양평 IC, 중부내륙고속도로의 끝인 양평 IC를 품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옥천면을 이렇게 보면 현재 말씀드린 것 같이 양서면과 양평읍, 그리고 용문, 그리고 위로는 서종면과도 맞닿아 있고요. 용문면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양평의 중심, 양평읍을 제외하고 양평읍에 맞닿아 있는 중심부에 있으면서도 이 옥천면은 바로 양서면 옆에 있으면서 이 6번 국도를 쭉 따라서 팔당까지, 그리고 팔당과 하남을 지나 송파까지 연결이 되는 교통이 어떻게 보면 도심 출근이 가능한 그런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이 옥천면사무소를 기준으로 잠실 송파, 송파의 잠실까지는 약 40km 정도가 걸리고요. 먼저 이 옥천면의 어떤 교통적인 측면을 살펴보면은요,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옥천면은 충주 그리고 경상도로 갈 수 있는 이 중부 내륙 고속도로의 현재 끝 최종 IC인 양평 IC가 옥천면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요. 더 향후 장기적으로 발달될 부분은 현재 이 양평 IC 중부 내륙 고속도로는 연장 공사를 이 보이는 이 점선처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중부 내륙 고속도로는 2022년을 목표로 연장이 진행되고 있고요. 제가 살고 있는 이 서종면 앞에 북한강에 현재 다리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서울 양양고속도로와 연결이 되면 이 옥천면에서 이 6번 국도를 통해서만 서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통해서 바로 서울로 갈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교통 환경이 앞으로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 옥천면이 조명을 받고 또 많은 분들이 살기를 희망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옥천면은 양평에서 가장 유명한 3대 계곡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인 사나사계곡, 보면은 사나사라는 그런 계곡을 가지고 있습니다. 3대 계곡이라고 하면 지난번 말씀드린 용문면의 중원계곡, 중원폭포, 그리고 서종면 수입리의 벽계구곡, 그리고 이 옥천면의 사나사 계곡이 있는데요. 주차 편이나 실제로 어떤 아이들과 놀기에는 이 사나사 계곡이 가장 좀 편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옥천면은 천혜의 자연 환경과 그리고 어떤 이 편리한 교통으로 인해서 서울 출퇴근을 희망하는 분들 또는 전원에서 힐링을 마음껏 누리고 싶은 분들, 그리고 바로 옆이 양평에서 가장 발달한 양평읍이기 때문에 이 양평읍과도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삶의 편리성, 그리고 편의성, 그 다음에 자연의 힐링성을 모두 갖춘 그런 아주 좋은 입지라 생각이 되고요. sky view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지금 분홍색 내에 있는 이 옥천면은 전형적인 앞에 남한강이 흐르는, 그리고 뒤에는 이 말발굽 어떤 형태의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어떤 거주지, 주택지라고 보면 이런 말발굽 형태의 배산과 앞에 남한강이 흐르는 임수, 그리고 이 밑에 쪽이 남쪽이므로 거의 모든 향지가 남향으로 연결되어 있는 아주 좋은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남향지역으로 그 땅의 기운이 실제로 가도 그렇고 굉장히 아름답고 또 따스하고 그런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이런 한화 리조트와 같은 유명 리조트와 또 말씀드린 사나사 계곡, 그리고 많은 전원주택 단지와 전원주택이 건설되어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양평에서도 여러모로 굉장히 좋은 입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곳에 집을 알아봤었습니다. 이 옥천면의 행정 중심지는 이 옥천면사무소가 있는 옥천리가 되겠고요. 뒤에 다시 이제 리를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옥천면사무소 옆에 옥천초등학교가 있고 그 앞에 옥천 레포츠공원이 있고 그 사이로 사탄천이라는, 발음이 좀 그렇지만 사탄천이라는 큰 천이 쪽 사나사 계곡 오른쪽 위가 용천리인데요. 이 용천리에서부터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사탄천은 여름이건 겨울이건 또 많은 축제가 열리는 곳으로도 유명하고요. 그 어떤 이 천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이제 위쪽으로는 신복리가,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용천리, 그 다음에 이 중심지로는 옥천리, 그리고 왼쪽으로는 아신리, 이렇게 옥천면에는 옥천리, 아신리, 그리고 신복리, 그리고 용천리, 이렇게 4개의 법정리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리를 제가 하나씩 말씀드리기 전에 옥천면 내에서의 도로를 잠깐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네, 옥천면은 현재는 이 6번 국도를 따라서 쭉 연결되면서 옥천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옥천의 어떤 젖줄과도 같은 도로인 이 마유산로가 있습니다. 이 마유산로는 옥천을 가로지르면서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제가 서종면에서 말씀드린 중미산로와 연결이 돼서 서종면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계속 가면 가평 및 남이섬까지도 연결이 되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옥천을 올 때 이렇게 6번 국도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드라이브 코스 삼아서 이 중미산로를 통해서 마유산로로 내려오는 것도 굉장히 즐겨서 합니다. 차도 별로 없거니와 경관과 경치 그리고 운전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많이 양평읍이나 그 다음에 옥천을 올 때 오고요. 그 다음에 옥천면 내에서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아신역, 경의중앙선인 아신역이 옥천에서 정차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옥천면에 있는 지하철역은 지상철이긴 하지만 대중교통인 역은 아신역이 되겠습니다. 이 아신역에서 옥천면사무소까지는 약 걸었을 때 제 걸음으로 한 20분, 그래서 25분 정도 걸리는 부분에 있고요. 하지만 이 아신역이 있기 때문에 또 이 편리한 경의중앙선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 IC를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부 내륙고속도로로 바로 연결되며, 현재는 양평 IC의 연장이 아니고 양평 IC가 끝나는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이 도로는 차가 거의 없이 아주 운전하기 편한 그런 부분으로 오고 있습니다. 이 옥천면 내에서는 고읍로라는 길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사탄천을 따라서 옥천면을 어떤 모세혈관처럼 이어주는 도로고요. 이 고읍로를 따라 가다가 옥천교라는 부분에서 Y자로 갈라지게 되는데요. 이 Y자의 왼쪽으로 갈라져서 쭉 올라가게 되면 신복리, 옥천면의 신복리를 지나가고 이 신복리가 마유산로와 만나면서 옥천면의 끝, 그리고 서정이나 가평 쪽으로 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이 Y자 옥천교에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 용천리라는 부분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용천리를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사나사 계곡으로 갈 수 있는 용천 1, 2 그리고 용천 2리 쪽으로 가는 부분과 그 다음에 용천 3리 쪽으로 가는 부분으로 또 나눠지게 됩니다. 좀 더 이제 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먼저 옥천면의 중심이 되는 리는 옥천리입니다. 옥천리는 옥천면사무소가 있고 그 다음에 옥천초등학교가 있고 대부분의 어떤 이런 전원에서는 하나로마트가 있는 곳이 중심인 곳이 <laughs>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옥천리에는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포츠 공원이 있고, 그리고 또 옥천이 이 외부인들한테 유명한 것 중에 하나는 옥천면은 안 들어보셨어도 옥천냉면은 들어보셨을 수 있습니다. 네, 그 옥천냉면이 매우 유명한 곳이 이 옥천면인데요. 그 옥천냉면 중에 맛있는 냉면집들이 이쪽 옥천리에 모여서 있습니다. 네, 그래서 냉면을 드시러 이쪽에 오시면은 아마 이곳이 옥천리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옥천리의 맞은편에는 아신리가 있습니다. 네, 아신역이 있고요. 아신리에는 또 양평 IC가 있고요. 이 아신리에는 현재 또 많은 전원주택 단지들이 건설되고 있는 것을 제가 봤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양평 IC, 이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연장되면서 어떤 교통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자연 또 마을이 발전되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런 어떤 미래의 기대를 가지고 이런 아신리에 많은 전원주택 단지들이 생성되고 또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다음은 이제 용천리입니다. 이 옥천면 용천리는 아까 말씀드린 옥천교에서 오른쪽으로 고읍로를 따라서 쭉 들어가게 돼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으로 분기되면서 많이 분기되기 전에 많은 전원마을과 고급 전원주택들, 그리고 이 사나사 계곡까지의 연결이 이 용천리에서 또 좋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어떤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터라서 아주 많은 분들이 고급 전원주택 또 전원생활을 이곳에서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리는 신복리입니다. 신복리는 아까 말씀드린 이 옥천교에서 왼쪽으로 분기돼서 마유산로를 가운데 끼고 쭉 올라가는 위로 서종면까지 올라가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신복리는 역시 한화 리조트가 있는 만큼 자연 환경적인 어떤 자연에서 힐링, 또 어떤 산 어디를 둘러봐도 내가 마치 구름 위에 있는 듯한 그런 멋진 느낌을 주는 그런 전원주택이 많기 때문에 어떤 자연에서의 힐링과 산 속에서의 느낌을 가지면서도 어떤 편리한 도로를 통해서 이런 옥천리까지 잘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선택하신다면 이런 신복리 또한 굉장히 좋은 입지고 힐링되는 그러한 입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집을 볼 때 이 신복리에 있는 집을 봤었는데요. 그때 그 가을에 어디를 둘러봐도 그 아름다운 단풍이 제 시선과 동일한 시선에 있는 듯한 느낌에서 지금도 그 기분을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지도로 보는 양평 세 번째 시간 옥천면에 대해서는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용문면을 실제 답사에서 찍은 부분을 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